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을 소개하는 토시가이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2025년 관광객이 가장 속는 일본의 사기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본을 여행하다 보면 현지인에게 말을 걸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친절한 미소로 인사하거나 다정하게 식사나 밤 외출에 초대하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해 일본인과의 만남은 여행의 큰 즐거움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모든 초대가 선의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며 특히 일본 문화에 익숙하지 않거나 일본어를 잘 모르는 외국인을 노리는 사기나 함정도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현재 외국인이 자주 속는 일본의 대표적인 관광 사기 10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안전하고 현명하게 여행하시고 잊지 못할 일본 여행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사지 사기입니다. 도쿄나 오사카 같은 일본의 대도시는 대중교통이 매우 잘 발달되어 있어서 일본 사람들은 거의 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관광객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훨씬 많이 걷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루 종일 걸어 다니다 보면 피곤하고 다리도 아프지요. 그런 상태에서 길거리에서 누군가가 저렴한 마사지를 권하면 혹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마사지들은 보통 골목길이나 뒷길 같은 눈에 띄지 않는 장소에서 이루어지며 권유하는 사람도 일본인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중국이나 동남아시아 출신인 경우가 많지요. 안으로 들어가면 분위기가 갑자기 달라집니다. 일부 관광객들은 성적인 서비스를 강요받거나 과도한 요금을 청구당하고 심지어는 현금이나 귀중품을 빼앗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현지 일본인들은 이런 곳에 절대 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가격이 명확하게 표시된 정식 마사지 숍이나 호텔 스파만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마사지를 권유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냥 조용히 자리를 뜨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편안한 하루를 악몽으로 끝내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치안 사기입니다. 일본의 전철은 특히 출퇴근 시간대에 매우 혼잡합니다. 도쿄나 오사카 같은 대도시에서는 말 그대로 사람들로 꽉 차게 됩니다. 바로 이때 사기꾼들이 움직입니다. 우연히 부딪혔다면서 갑자기 다쳤다고 주장하거나 더 심한 경우에는 성추행을 당했다고 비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실제로 발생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일본 문화나 언어에 익숙하지 않은 관광객일수록 당황하여 상황을 무마하기 위해 현금을 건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일본에서는 성추행 혐의는 매우 심각하게 다뤄지며 한번 고발되면 아무리 억울해도 상황이 빠르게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 현지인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혼잡한 전철 안에서는 한 손을 들거나 손잡이를 잡는 등 자신의 손이 항상 보이도록 행동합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예방책입니다. 혹시 누군가가 문제를 제기한다면 침착하게 대응하고 가까운 경찰서에 가자고 요청하십시오.
만약 그 사람이 사기꾼이라면 대개는 그 순간 물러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메이드 사기입니다. 특히 신주쿠 가부키초 같은 번화가에서는 악명 높은 바가지바가 아직도 존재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전에는 길거리에서 싸게 술을 마실 수 있다고 유혹한 뒤 가게에 들어가면 엄청난 요금을 요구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요즘은 더 교묘하고 위험해졌습니다. 귀여운 메이드 복장이나 노출이 많은 의상을 입은 여성들이 끼쳐낸 무제한 술 같은 피켓을 들고 관광객에게 다가옵니다. 재미있어 보이시죠? 하지만 안에 들어가는 순간 상황이 달라집니다. 터무니없는 요금을 청구당하거나 수상한 서비스를 강요당하거나 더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남녀 가리지 않고 말을 걸어 이 근처 가게는 만석입니다. 자매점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건 자매점이 아니라 사기극의 일부일 뿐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유명 체인점 토리키조쿠 직원이라고 속여서 접근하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길거리에서 따라가지 마십시오. 밤문화 지역에 들어가기 전에 꼭 온라인 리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본에는 훌륭하고 안전한 이자카야가 많습니다.
단 진짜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로맨스 scam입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본에서는 외국인을 노린 로맨스 scam이 예전부터 존재해왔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이렇습니다. 틴더에서 만난 사람과 바에서 데이트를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상대가 자리를 뜨고 사라집니다. 그 후 당신에게는 말도 안 되는 술값이 청구되거나 더 심한 경우 약을 탄 음료로 범죄를 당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조심해야 할 새로운 유형의 사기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느리게 천천히 접근합니다. 처음 몇 번의 데이트는 정말 즐겁고 진심 어린 연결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상대는 갑자기 병원비, 긴급 상황, 혹은 미래를 위한 준비라며 돈을 요청합니다. 당신이 돈을 보내면 그 사람은 사라집니다. 메시지도 없고 연락도 되지 않으며 남는 건 침묵뿐입니다. 안타깝게도 경기 악화 속에서 일부 사기꾼들, 특히 외국인 남성을 노리는 일본 여성들은 사랑을 수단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아무리 가까워진 사이여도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에게 돈을 보내지 마십시오.
진짜 사랑에는 가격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미인계입니다. 매력적인 여성을 만납니다. 데이트 앱에서 또는 길거리에서 우연히요. 그녀는 상냥하고 매력적이며 당신을 호텔로 초대합니다. 도쿄에서의 꿈 같은 밤처럼 느껴지겠지요? 하지만 호텔방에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문이 열리며 한 남성이 뛰어들어옵니다. 그는 자신이 그녀의 남자친구 아니면 아버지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유부녀와 함께 있었다며 화를 냅니다. 더 나아가 그녀가 미성년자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 후에는 돈을 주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협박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협박 사기입니다. 그리고 이 수법은 의외로 자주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외국인 관광객은 당황하여 돈을 건네기 때문입니다. 이 사기는 예전에는 일본인 중년 남성을 주로 노렸지만 요즘은 외국인 관광객, 특히 돈이 많아 보이는 남성들이 주요 타겟입니다. 법적으로는 18세 미만과의 성행위는 금지되어 있으며 매우 엄격하게 처벌받습니다. 그래서 규칙은 간단합니다. 막 만난 사람과 호텔에 함께 가지 마십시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느끼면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는 외국어 사기입니다. 일본의 이자카야에 들어갔을 때 영어로만 된 메뉴판을 받은 적 있으신가요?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건 외국인 전용 가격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신주쿠나 롯폰기 같은 nightlife 지역에서는 거짓된 영어 메뉴판이나 과도하게 비싼 메뉴판을 외국인에게만 따로 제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술 한 잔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고 갑자기 서비스 요금이 추가되며 심지어 주문하지도 않은 항목까지 계산서에 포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도쿄 신바시 근처의 이자카야에서 이런 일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일본어로 이야기하자 전혀 다른 메뉴판이 나오고 가격도 훨씬 저렴했습니다. 최근에는 요시노야 같은 대형 체인점도 영어 메뉴를 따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건 반드시 사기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항상 공정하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일본 현지인들은 보통 메뉴판을 먼저 확인하고 가격이 명확하지 않거나 메뉴를 보여주지 않는 가게라면 바로 자리를 뜹니다.
꼭 메뉴와 가격을 확인하고 주문하도록 하세요.
일곱 번째는 무면허 택시 사기입니다. 일본의 공항이나 역에 도착하면 택시 필요하세요 라며 다가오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피곤하거나 처음 가보는 곳일 때는 도움이 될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런 택시 중 많은 경우는 무면허 불법 택시입니다. 겉보기에는 친절하고 전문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막상 탑승하면 일반 요금의 2배, 3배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불법 개인 택시를 시로타쿠라고 부르며 엄연한 불법 행위입니다. 심지어 어떤 운전자는 승객을 태울 자격조차 없습니다. 현지 사람들은 이런 택시를 철저히 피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일본에서 우버는 한국이나 다른 나라와 달리 라이드쉐어 서비스가 아닙니다. 우버는 일본에서 공인된 정식 택시만 호출할 수 있는 앱입니다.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앱, 예를 들면 고나 우버를 사용하거나 차량의 미터기, 면허증, 택시 표지가 확실히 보이는 공식 택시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주의하시고 공식 교통수단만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는 종교에 대한 권유 사기입니다. 도쿄의 공원이나 번화한 역 근처를 걷다 보면 클립보드를 든 사람이 미소를 지으며 다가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선 활동이나 평화 캠페인이라며 서명을 요청하고 곧이어 기부금을 요구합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더 정교한 접근을 합니다. 친절해 보이는 현지인이 문화체험이나 영적 의식에 초대한다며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가보면 그것은 사이비 종교나 극단적 단체의 권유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외국인이 일본의 사회적 경고 신호를 잘 모른다는 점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정식 자선단체는 길거리에서 무작위로 관광객을 붙잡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누구도 기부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처음 보는 사람이 이벤트에 초대한다면 상대가 어떤 단체 소속인지 확실하지 않은 경우 정중히 거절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모든 문화체험이 겉모습 그대로인 것은 아닙니다.
아홉 번째는 관광객에 대한 사진 사기입니다. 일본에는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다운 풍경이 많습니다. 절, 정원, 신사 등 어디를 가든 사진을 찍고 싶어지지요. 지나가는 사람에게 사진을 부탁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관광객이 예상하지 못하는 일이 있습니다. 교토의 난젠지 같은 유명 관광지 주변에서는 사진을 찍어준다며 다가와 나중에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친절해 보이지만 사진을 찍은 후 돌연 태도를 바꾸고 1,000엔입니다. 혹은 그 이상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가격을 미리 말하지 않고 전문 서비스라며 돈을 청구하기도 합니다. 현지 일본인들은 이런 사기를 알고 있어서 낯선 사람이 과도하게 도와주려 할 경우 경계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군가 사진을 찍어줬다면 엄가를 팔거나 요금을 요구하려는 건 아닌지 확인해야 합니다. 사전에 금액을 말하지 않았다면 지불 의무는 없습니다.
그냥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고 그 자리를 떠나면 됩니다.
열 번째는 팁 사기입니다. 혹시 이전 영상을 놓치셨다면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일본에는 팁 문화가 없습니다. 레스토랑, 택시, 바, 어디서든 팁을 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관광객들로부터 이상한 경험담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택시 기사나 바텐더가 당신 나라에선 팁을 주지 않나요? 라고 묻거나 계산 후에 괜히 자리를 뜨지 않고 무언가를 기대하는 분위기를 풍기기도 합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일본 현지인들은 절대 팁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팁을 두고 가면 돌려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일본에서 팁을 요구하거나 암시한다면 그건 단순한 문화 차이가 아니라 사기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불쾌하거나 부담스러움을 느낀다면 차분하게 죄송하지만 일본에서는 팁을 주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고 그 자리를 떠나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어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으로 공유해주세요.
저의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